와서 죽습니다. 호흡을 끝냅니다. 그것이 유가사주론이라는 책에 그대로 있는데 죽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죽고 난 후에 눈만 남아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사라지고 이 눈이, 눈이 뭐냐면 살았던 대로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 눈에 위쪽에 힘이 많이 가요. 그 위쪽만 쳐다봅니다. 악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은 아래쪽을 갑니다. 그럼 아래쪽에 자기 맞는 거 찾아가지고 지옥 가고 싶으면 지옥 가고, 그죠? 천, 아, 축생 가고 싶으면 축생 가요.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 위쪽을 보니까 위쪽에 맞는 걸 찾아서 가는 거죠. 그럼 인간은 어떻게 될까요? 중간 정도 살은 사람은 눈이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보다가 아래 보다가 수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뭘 찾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고요. 티벳에 가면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사십구 일 동안 지내는데 사십구 일 동안 구멍이 여섯 개가 나옵니다. 어두운 구멍, 밝은 구멍. 그 중에 다 합친 가장 어두운 구멍, 가장 밝은 구멍이 있어서 칠칠 사십구 일 동안 곱하면 사십구 일이죠. 그 중에 하나씩 하나씩 찾아 들어갑니다. 만일에 인간 세상을 갔는데 구멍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인간 세상을 찾아서 어두운 구멍을 가면 수명이 단축되고 집안도 가난한 집안에 얼굴도 안 좋게 이런 식으로 왕창 태어나고, 그죠? 좋은 집안에 돈 많고 이렇게 태어나는 거는 밝은 빛으로 이렇게 들어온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될 게 경전에 뭐라고 적혔냐면 사십구 재를 지낼 때 어떤 날이 초재가 있고 막재가 있죠. 중간재가 있는데 일곱 번 다 하시는 분도 있고 초재 막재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언제가 가장 중요할까요? 막재, 초재. 초재가 중요합니다. 칠 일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불교 안에서는 칠 일 만에 거의 다 결정합니다. 그 나머지 결정이 미결, 미결이 되면 칠 일간 삶을 연장, 리비도라는 그 영혼을 연장시켜주고 또 연장시켜주고 해서 마지막에 사십구 일이 되면 그래도 못 가는 영혼들, 영가들 강제로 보내는 때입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조상 중에 막재 열심히 하는 사람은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뭐예요? 앞에 당겨서 하는 게 훨씬 더 조상이 좋은 데 갑니다. 어쨌든 그 사십구 재는 조금 전에 그러한 이야기도 사십구 재가 되지만 어머니가 아이를 낳아서 우리를 기를 때에 사십구 일 동안 지극정성으로 우리를 돌봐서 생명을 살렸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돌아가실 때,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그 사십구 일 가실 때에 그만큼 우리 정성을 되돌려주는 것이 똑같이 사십구 재라고 합니다. 그럼 천도제는 뭐겠어요? 천도시키는 거죠. 그죠? 좋은 곳에 가게 되는데 우리가 조상의 칠 대를 천도를 합니다. 칠 대, 일곱 대를. 그럼 여러분 조상이 누구죠? 만일에 어머니가 있어요. 그 어머니가 다음, 다른 세상에, 그 전 세상에 축생일 수도 있고 지옥일 수도 있어요. 내가 아는 어머니는 어머니지만 그러면 그분들의 몇 대는 축생이잖아요. 그런 것을 천도하는 게 천도제입니다. 사람만 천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중생들을 다 천도하는데 초기 불교 책에는 뭐냐, 문바깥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 이야기 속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왕이 행사를 하면서 물건을 많이 준비했는데 귀신들이 조상들이 막 몰렸는데 문 앞에 와가지고 들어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이름표가 있습니다. 이름표처럼. 그래 뭐냐, 문 바깥에 오지도 못, 그, 오지도 못하고 성문 앞쪽에 기대면서 쪼그리고 앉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문이 열리는 건 언제 열린다고 부처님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제사 지내는 공덕 그렇게 지내는 것보다 스님한테 공양하면 훨씬 더 빨리 문이 열리고 오랫동안 공덕을 받는다. 차라리 수행자에게 공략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냐 하면 남방에서는 제사를 지내는 것보다 뭐 하죠? 수행자에게 고시, 보시를 하는 거. 매일매일, 매일매일 공덕을 짓는 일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부처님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쨌든 어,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거니까 모르시면 그냥 넘어가시고요. 어, 여기 팔관회라고 하는 것도 뭐냐면 주인이 있거나 주인이 없는 유주무주 고혼들을, 고혼들을 불러서 위로를 하고 전쟁을 하고 나면 많은 사람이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륙제라는 것은 물에서 죽었거나 땅에서 죽은 모든 영혼들을 달래주는 그러한 것이 바로 수륙제이자 이러한 뭐 여러 가지 행사입니다. 그러한 행사를 했다는 뜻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러한 시대에 신라 시대에 가장 중요한 분의 이야기를 하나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중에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있는 여기 이쪽인가요? 예, 여기 누구죠? 네, 원효 스님입니다. 그죠? 자, 원효 스님은 뭐냐면 육두품입니다. 그죠? 진골인가요? 어쨌든 그 원효 스님은 귀족들 가운데 출가한 사람입니다. 근데 의상스님과 더불어서 의상스님과 더불어서 북쪽으로 길이 열리자 결국은 밀행한 것처럼 고구려를 통해서 당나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첩자로 잡혔어요. 고구려에서. 그래서 결국은 죽을 고비를 넘기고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옵니다. 의상스님과. 그러고 난 후에 이쪽 길이 막히다 보니까 배 타고 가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성일 스님이 있는 어, 신흥사, 저 당황성에 있는 어린이 법회 보는 스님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 당황성 쪽에 조금 가까이 가면 배 탈 서해안에 배 타는 쪽이 있습니다. 그 배 타는 쪽을 가는데 가는 도중에 뭐냐면 하룻밤을 자야 되는데 원래는 무덤 안에 있는 땅막이 있습니다. 그죠? 그 속에 들어가가지고 하룻밤을 잤는데 여기처럼 뭐죠? 좀 리얼하게 했습니다. 어쨌든 뭐 해골물을 저녁에 목이 말라 마셨어요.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목이 말라서 마셨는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를 발견을 하고 해골물이라는 걸 알고 난 후에 다시 그 물을 마셔보려고 하니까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뭐예요? 마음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 법구경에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은 마음에 의해서, 모든 것은 마음, 모든 법의 근본은 마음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런 것이 법구경의 일 장의 일 개송에 있는 구절이 화엄경에 들어가서 일체유심조가 됩니다. 그 말 구절을 알아서 원효 스님이 일체유심조를 깨달아요. 그래서 뭐냐면 극락세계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죠? 마음에 있다고요. 마음이 괴로우면 지옥이고 마음이 즐거우면 행복하면 극락이라고 했습니다. 안국이 어디예요? 안국. 안국역 어디죠? 종로에 있는데. 여기는 봉은사는 뭐예요? 봉은사. 보면 뭐고 은은 뭐예요? 보면 받든다는 뜻이죠. 그죠? 어, 지심귀명례하는 것처럼 지심정례하는 것처럼 목숨을 다해서 받든다는 뜻입니다. 누구를요? 은혜로운 사람 누구죠? 부처님 또요? 사, 사종대원, 사종대원 아십니까? 부처님과 어머니와, 그죠? 부모님과 스승과 나라 임금님, 나라 사람. 이 네 개에 대해서 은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 속에는 뭐냐면 지극정성으로 최선을 다해서 받든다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냥 목숨을 바칠 정도로 열심히 한다는 뜻이에요. 그냥 봉이, 그냥 봉이 아닙니다. 받든다는 뜻이. 어쨌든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천안은 뭘까요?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곳이 천안이에요. 그것이 뭐냐면 옛날에 조선시대에 도솔이라고 그랬습니다. 도솔천. 들어보셨습니까? 도솔천은 만족된 곳, 가장 만족할 만한 곳이라는 뜻이에요. 안국은 뭘까요? 안락국토의 약자입니다. 안국은 안락국토라는 건 극락세계를 말해요. 그래서 안국을 줄였어요. 극락세계를 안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어, 여러분이 불교 공부를 하시면서 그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신라시대 전체의 마지막에 오십육 페이지 가보시면, 그죠? 어, 신라시대의 불교는 호국불교라고 합니다. 자, 호국불교라고 하고요. 마지막에 제가 이걸 이야기하다가 마지막 정리를 안 했군요. 그렇게 하고 난 후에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깨달음을 얻고 난 후에 원효 스님은 아직 비구스님이 안 됐습니다. 그죠? 출가를 했지만. 근데 누굴 만났어요? 요석공주를, 그죠? 가부를 만나서 결혼을 못했지만 며칠을 잤을까요? 삼 일을 잤습니다. 하루 만에 아기를 낳았다, 설총을 낳았다고 하면 원효 스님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삼 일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원효 스님의 생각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 길을, 여기에 길을 올라오시면 전철 타고 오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전철 타고.
그럼 계단을 올라오거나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면 그 에스컬레이터나 계단이 뭘까요? 오르는 계단일까요? 내려오는 계단일까요? 뭘까요? 내가 올라오면 오르는 계단이죠. 내려가면요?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그 다음 또 어떤 계단이 있을까요? 내가 서 있으면 서 있는 계단이고, 내가 그 계단을 관찰하면 관찰하는 계단입니다. 계단은 하나이지만 그 사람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 다 다른데, 불교의 부처님 가르침은 하나이지만 각자의 주장에 따라서 그동안의 자기 입장에 따라서 주장이 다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의 생각이나 모든 사람의 가르침이 틀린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다 바다와 같이 해통을 하면, 그죠? 그것이 뭐냐면 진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이 원효 스님의 생각이에요. 그러면 나와 다른, 다른 요석공주가 원하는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를 내세워야 될까요? 아니면 요석공주 원하는 걸 줘야 될까요? 원하는 거 좋습니다. 문제는 그게 아니라 지금도 미투 운동이 많이 벌어지는데 원효 스님이 사는 시대는 스님들이 잘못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계를 어긴다고는 불교 나라니까. 근데 원효 스님이 그 일을 저질렀다고 생각, 알려진 사람이 저질렀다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비난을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원효 스님은 그걸 다 받아들이고 민중 속으로 들어가서 문둥병 아시죠? 문둥병이 뭐냐면 얼굴을 씻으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게 문둥병이에요. 그런 사람을 다 얼굴도 씻겨줍니다. 그 일을 했기 때문에 원효 스님이 뭐냐면 그 많은 사람한테 뭐냐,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만 외치면 극락갈 수 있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 한국 불교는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불교예요. 그거에 의해서 다 좌우되는 염불불교이자 아미타 부처님을 바라는 그런 불교이자 극락세계에 가고자 하는 불교이자 현생에서는 관세음보살을 믿고 자기 원하는 재앙 없애고 복을 구하는 그러한 불교로 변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효 스님은 우리하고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도 없는 그러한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신라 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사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어, 여러분이 꼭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시간 돌아가시면 그냥 가는 분도 마시, 많으시죠. 이 시간 오기 전에 사기 힘드시면 꼭 먹을 걸 사셔야 돼요. 됐습니까? 빵이라도 좋고 뭐라고 딱 좋습니다. 절에 올 때마다 먹을 걸 사와가지고 집에 가져가셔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이상하게 절에 갈 때마다 좋은 거 가져온다고 하면 가라고 하겠어요? 안 가라고 하겠어요?
이해되십니까? 네. 내가 들어가는데 갔다 와서 기분 나쁜 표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어떤 일이 있어도. 방긋 웃으면서 좋은 일을 해야 계속해서 절에 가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미투 운동 하지 마시고 정말로 미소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